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번에는 의외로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유부녀 직업 top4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오늘은 의외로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유부남 직업 top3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바람을 유독 많이 피우는 유부남 직업이 있을까요? 통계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분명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제가 언급하는 직업군이 무조건 바람을 피운다는 건 아닙니다. 불륜은 개인의 성향, 환경적인 요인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을 가지고 일반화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혼 전문 변호사들이 유독 상간소송을 많이 당하는 직업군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오늘은 이혼 전문 변호사들이 말하는 의외로 바람을 많이 피우는 남자 직업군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의외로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유부남 직업 top3. 첫 번째, 비즈니스 직업군. 예를 들면 사업가나 CEO 등등입니다. 바람을 피우려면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바로 돈과 시간입니다. 일단 돈을 좀 여유있게 벌면서 시간을 쓸 수 있는 직업군, 특히 배우자에게 늦은 시각이나 갑작스러운 미팅을 핑계로 나가도 의심받지 않은 직업군에서 불륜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 경우 낯선 사람을 만나 연애할 수 있는 기회나 기간이 일정한 패턴이 있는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배우자에게 불륜을 숨기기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죠. 즉, 아내가 근무 시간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그 시간에 남편은 외도 상대를 만나 모텔 가고 데이트를 즐기는 거예요. 또 사업가는 돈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본인한테 맞춰줄 수 있는 여성을 찾아서 경제적 지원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본인이 가진 우위를 이용해서 외도 상대를 만날 수 있는 직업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문직도 물론 돈을 많이 벌긴 하지만 본인의 노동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하지만 사업가의 경우 시스템으로 돈을 버는 구조가 많거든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사업가의 경우는 돈과 시간 모두가 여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사업가는 분명한 출퇴근 시간이 없다 보니 집에는 출근했다 해놓고 낮에 바람을 피우는 경우도 있고, 사업상 미팅이 있다거나 출장을 가야 한다고 핑계를 대며 얼마든지 밤낮을 가리지 않고 바람을 피울 수 있는 거죠.
물론 사업가라고 모두 금전적, 시간적 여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그분들이 일하시는 것을 보면 보통 직장인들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일을 하며 그 고충 또한 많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퇴근 후나 주말에는 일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사업가의 경우는 근무 시간 외에도 미팅이 잡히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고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이 참 많거든요. 경쟁사의 등장, 급격한 매출 하락, 직원의 갑작스러운 퇴사 통보, 급변하는 시장 트렌드 등 항상 일에 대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고 매 순간 고민하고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몰두하느라 가정에 소홀히 해 가정불화가 생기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분들이 외로움을 해소하는 방식으로 불륜을 하거나 우리가 소위 말하는 스폰 같은 그런 계약을 체결해서 본인의 일정과 비례 완전하게 맞춰줄 수 있는 여성을 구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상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비즈니스 미팅에서 누군가를 만나기도 하고 사업상 만나게 된 사람에게 누군가를 소개받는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로 골프 모임을 들 수 있는데요. 사업 때문에 골프 모임에 갔는데 같이 치러 간 사람이 제가 이번엔 젊은 20대 여성 두 분을 섭외해 오겠습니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같이 치게 됩니다. 처음부터 이 여성들에게 유부남이라는 걸 밝히는데 여성들도 오히려 유부남이라고 부담 갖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이 돈도 잘 쓰고 매너 있는 모습에 호감을 느끼고 자연스럽게 외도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안소연 변호사는 이런 종류의 직업을 가지신 분들의 상간 사건을 정리하다 보면 많이 나오는 자료가 일단 차량 블랙박스 영상이라고 해요. 차로 이동하면서 만나고 차에서도 애정행위도 하고 전화통화도 수시로 하니까 블랙박스에 음성이 녹음되는 경우가 많아 많이들 걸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돈 많은 사업가의 경우에는 의외로 상간녀가 와이프에게 연락을 먼저 해서 폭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처럼 보이는 사업가 불륜남의 가정을 깨뜨리고 본인이 안방을 차지하겠다는 의도로 연락을 하는 거죠. 두 번째, 제복을 입는 직업군, 예를 들면 경찰이나 군인 등등입니다. 안소연 변호사는 경찰이나 군인은 제복을 입고 엄격한 규율 속에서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도덕성이 매우 높을 것 같지만 의외로 직장 내에서 불륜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군인의 경우 일반인들과 달리 그가 속한 조직사회가 매우 폐쇄적인 편입니다. 군인 동료들과 함께 일하고 훈련하고 지내는 시간이 대부분이고 군대 내부 정보는 사실상 기밀이기 때문에 외부인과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도 없죠. 그래서 동료들끼리 일과 관련된 고충을 나누면서 더욱 친밀해지는 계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군인보다는 개방적인 환경에서 일하지만 3교대 등으로 근무 시간이 일정하지 않은 점도 불륜을 하기 더 용이한 조건이기도 합니다.
군인이나 경찰 모두 스트레스 강도가 상당히 높은 직업인데요. 그래서인지 본인의 고충을 동료들에게 털어놓으면서 서로 공감해주고 챙겨주다 보면 직장 내에서 눈이 맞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인과 경찰은 사내 커플이 많은 직업군이기도 하지만 기혼자들도 눈이 맞아 불륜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세 번째, 의료. 의사를 말하는데요. 그 중에서 성형외과 전문의가 가장 유력합니다. 결혼할 때 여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가 바로 의사입니다. 결혼정보회사 디노벨이 한 달간 실시한 2022년 선호하는 배우자 직업 리서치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여성의 경우 이상적인 배우자의 직업으로 의사를 1위로 꼽았습니다. 2위부터는 법조인 19.5%, 공무원이나 공기업 교사가 13%, 금융직이 7.5% 순이었어요. 안세훈 이혼 전문 변호사는 의사의 경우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도 높아 돈과 명예 모두를 충족시키는 직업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의사라는 직업은 여자들이 원하는 핵심 조건들을 모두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여자들이 매우 좋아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바람을 피울 기회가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또한 의사라는 직업군이 바람을 피운 데는 일종의 보상심리가 작용하기도 합니다. 의대 시절에는 거의 매주 2주 간격으로 시험을 치고 특히 인턴일 때는 밤을 새는 일이 수두룩하고 격무에 시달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레지던트, 펠로우 등의 과정을 거치다 보면 어느덧 30대 중반에 접어들게 되죠. 그러다 보니 이 정도 고생하면서 열심히 살았으면 이 정도 여자 만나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보상 심리가 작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이 직업군은 생명과 직결된 일을 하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 스트레스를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특히 사고를 당하고 생사를 오가는 등 충격적인 장면을 볼 기회가 비교적 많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취약해질 수 있어요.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직업군이죠. 그래서 삶에 대한 기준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자아 실현이나 목표 성취 등의 고차원적인 가치를 추구하지만 만약에 의식주나 안전, 생명과 같은 것을 침해받는 상황을 늘 접하다 보면 당장 현재의 쾌락이나 욕망, 유의 등의 저차원적인 가치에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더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것들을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간호사나 의사들 중에서는 불륜에 대해 일반적이지 않은 조금은 다른 시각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즉, 일반인들에 비해 불륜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럼 어떤 과를 전공하는 의사가 바람을 가장 많이 피울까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성형외과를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쁜 여성 환자를 많이 상대하고 미용적으로 진료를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과 바람을 많이 피우게 되는 경우도 있고, 성형외과라는 타이틀이 있으면 예쁜 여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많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예쁜 여성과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제가 성형외과 의사인데 공짜로 한번 봐드릴게요 라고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도 있잖아요. 특히 사교적 성향을 가진 성형외과 의사들이 많기 때문에 여성들과 쉽게 만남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세훈 이혼 전문 변호사는 이처럼 성형외과 의사는 사회적 지위도 있고 여성들의 선호도가 높은 직업이며 여성과의 접촉이 많은 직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바람피울 가능성이 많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바람 피우는 상대가 반드시 지금의 배우자보다 외모가 뛰어나다거나 조건이 좋은 건 아니었어요. 어떤 여성은 남편이 바람 피운 상대가 자신보다 어린 것도 아니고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니라서 더 화가 났다고 울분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그건 아마도 새로운 여자일수록 흥미롭고 호기심을 보이는 남자의 성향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남자의 이상형은 새로운 여자라는 말이 있나 봅니다. 지금까지 의외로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유부남 직업 탑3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의외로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유부남 직업 탑3. 첫 번째, 비즈니스 직업군, 예를 들면 사업가나 CEO 등등. 두 번째, 제복 입은 직업군, 예를 들면 경찰이나 군인. 세 번째, 의료, 의사를 말하죠. 그 중에서 성형외과 전문의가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